안녕하세요. 하피스 클리닉의 김은상 원장입니다. 올 여름 유난히 무더워서 다들 산으로 바다로 피서들 많이 다녀오셨을 텐데요. 어, 피서 가서 혹은 이제 여행지에 가서 어, 지친 종아리를 어, 풀 수 있는 어, 스트레칭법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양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앞뒤로 벌립니다. 그 다음 어, 뒤쪽에 있는 다리는 무릎을 펴, 펴시고 앞쪽에 있는 다리는 무릎을 굽히면서 어, 앞쪽으로 체중을 이동해서 스트레칭을 하게 됩니다. 어, 위와 같은 자세를 취하면 어, 뒤쪽에 있는 다리는 어, 비복근에 스트레칭되는 효과가 있고 앞쪽에 있는 다리는 어, 가자미근이 스트레칭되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가자미근이 많이 뭉치시고 피로하신 분들은 앞쪽 다리를 스트레칭, 앞쪽 다리의 스트레칭을 위주로 하시고 어, 비복근, 알통 근육이 많이 뭉치시는 분들은 어, 뒤쪽 다리 스트레칭을 중점적으로 하시면 효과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어, 잠깐 잠깐 짧게 짧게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한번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어, 이와 같은 자세를 취한 후에 한 십 초 정도 지그시 어, 스트레칭을 해서 어, 근육을 늘려주셔야 스트레칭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어, 종아리 스트레칭을 열심히 해보시고 그래도 풀리지 않는 알통이 있다면 어, 오셔서 저희 하피스와 함께 어, 고민을 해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